여러분들도 뭐 계좌가 좀 망가지거나 할 때 굉장히 많은 좌절 또는 슬픔, 괴로움, 분노 뭐 이런 안 좋은 감정을 말하는 단어가 다 어울리는 그런 복합적인 감정을 갖죠. 주식 너무 어려운데 하기 싫은데 짜증나는데 했을 때
대표님. 어?
라이슈 왔어요.
대표님 우울하세요?
누구에게나 우울한 일은 있다. The Blue Day Book, 누구에게나 우울한 날은 있다. 제가 예전에 사진 취미를 했었는데요. 사진 카테고리에서 베스트셀러 책 이렇게 보다가 이 책을 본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동물 사진이 나오고 동물 사진 그 아래 문장 하나씩 나오는데, 처음엔 되게 사진적인 동물 사진 되게 잘 찍었다, 그리고 문장 하나하나 되게 재치가 있다, 이런 생각으로 봤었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쭉 훑어보면 우울한 날 보면 되게 좋은 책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우울하냐고요? 우울하네요. 그 이유는 제가 2700포인트에 대한 말씀을 굉장히 많이 드렸잖아요. 그래서 2700 오늘 돌파한 날이에요. 그래서 제가 파생 시장에서 지금 10억으로 20억 만들기 이벤트를 하는데, 어찌 보면 2700 돌파한 날 수익이 굉장히 크게 나야 되는데 반대로 손실이 크게 났어요. 그래서 내가 뭘 잘못했지? 하루 종일 좀 생각하면서 아쉽다, 정말 아쉬운 하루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주식을 하면서 기쁜 거 두 가지, 주식을 하면서 기쁜 일이 생기는 두 가지는, 하나는 당연히 돈을 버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예상이 맞았을 때거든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오랫동안 중장기적으로 했던 예상은 맞았지만 오늘 하루의 예상이 틀렸고, 그래서 좀 큰 손실이 난 날이라서 많이 아쉽습니다. 한번 계좌 내역을 보면 오늘은 1,800만 원의 손실이 나서 어제까지 겨우 5.2%의 수익을 냈던 게 폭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3,400만 원, 3.4% 수익률로 지금 8거래일까지 3,400만 원 수익이니까 좀 아쉽죠. 그래서 빨리 1억을 만들어서 이벤트 선물도 드리고 하고 싶었는데 오늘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되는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도 뭐 계좌가 좀 망가지거나 할 때 굉장히 많은 좌절 또는 슬픔, 괴로움, 분노 뭐 이런 안 좋은 감정을 말하는 단어가 다 어울리는 그런 복합적인 감정을 갖죠. 슬프기도 하고 막 외롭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분노도 생기고 허탈하기도 하고 뭐 이런 감정들이 생기잖아요. 그랬을 때 어떻게 이겨내야 되냐의 문제잖아요. 근데 제가 몇 번 말씀드렸었는데 파생시장에서 유명한 분이 몇 분 계신데 그 중에 한 분이 그런 말씀 인터뷰를 하신 적이 있어요. 몇백억 손해가 하루에 났는데 늘 하던 대로 직원들과 탁구를 치고 맥주 한 잔을 먹고 집에 갔다. 뭐 이런 인터뷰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우리가 늘 하던 대로라는 다섯 글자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주식 너무 어려운데 하기 싫은데 짜증나는데 했을 때 그냥 늘 하던 대로. 그래서 제가 오늘 유튜브를 하고 또 제 손실난 계좌를 보여드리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계좌가 망가져서 많이 슬플 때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지? 하던 대로 하면 돼요. 근데 이제 만약에 하던 대로 해서 좀 더 독한 마음 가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살면서 느낀 게 정말 그야말로 구호만으로 위기는 기회다라는 말 되게 구호로 많이 쓰이잖아요. 근데 살면서 그거는 많이 느꼈습니다. 되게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그래서 저는 주식 투자할 때도 손실이 나면 그 위기를 좀 기회로 만드는 연구들, 방법들을 많이 이용했었고, 또 회사를 운영하면서도 마찬가지예요. 회사 운영하면서도 어떤 중요 직원들이 나가는 일이 생기거나 또는 어떤 중요 매출 비중이 높았던 상품이 매출이 많이 줄어들거나 했을 때 아, 어떡하지 하고 걱정하지 않고 그럼 새로운 상품을 개발해야지, 중요 직원이 나가면 더 일 잘하는 직원 뽑아야지, 이런 식으로 좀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서 대부분 성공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위기였고 실제 손실이 났는데 내일부터 또 이 위기를 기회 삼아서 더 좋은 매매 내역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일단 오늘 제가 실수했던 또는 오판했던 차트를 한번 말씀을 드리면, 제가 말씀드렸지만 장시작하고 갭상승이냐 갭하락이냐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오늘 장시작하기 전까지만 해도 저는 갭하락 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갭하락. 그래서 이 갭하락에는 무조건 오늘 양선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장 시작하고 생각했던 대로 갭하락이 안 나온 거예요. 특히 선물 차트는 딱 보합 시작을 했고요. 거래소 지수를 보면 오히려 갭 상승 출발을 했거든요. 그래갖고 이거 도대체 뭐지? 어제 나스닥 0.5가 빠졌는데 하면서 그러면 좀 장 초반이라도 음선이 한번 나오고 이렇게 양선으로 가려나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근데 음선이 전혀 나오지 않았어요. 장 시작부터 양선 나오다 눌림목 주고 또 전고점 뚫고 눌림목 주고 전고점 뚫고 눌림목 주고 전고점 뚫고 눌림목 주고 전고점 뚫고 눌림목 주고를 5번을 했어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제가 탈출할 기회가 여러 번 있었는데 시작의 매매가 잘못되니까 계속 약간 오기도 생기면서 하루 종일 좀 꼬였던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매매할 때 좀 이렇게 하루 종일 꼬이는 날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하여간 흥분하지 말고 최대한 아, 오늘 손실이구나, 손실폭을 어떻게 줄여야지, 뭐 이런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오늘 손실이 커지면서 소위 말하는 물타기죠. 계속 하방 포지션으로 계속 가면서 손실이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왜냐면 원웨이이기 때문에. 그래서 마지막에는 좀 정신을 차려서 이렇게 좀 눌림목 줄 때 계속 좀 정리를 하면서 그나마 손실을 줄인 게 1,800만 원에서 막았네요. 어쨌든 우울한 날이지만 늘 하던 대로 하면 또 내일은 또 새로운 게임이 시작되는 거니까 오늘 하루는 또 뭐 이렇게 발 뻗고 자야죠. 또 하나 느꼈던 건 어제 자면서 좀 걱정거리가 하나 있었고 그래서 잠을 좀 설쳤어요. 그래서 아침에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트레이딩은 좀 당일 컨디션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또 다시 한번 했네요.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았던 게 약간 영향을 미쳤구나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힘들 때 이겨낼 수 있는, 뭐 우울한 날은 있다. 뭐 이런 사진책을 본다든지, 음악을 듣는다든지, 영화를 본다든지, 늘 하던 대로 똑같은 일을 한다든지. 그래서 오늘 잘 이겨내고 내일은 또 새마음 새 뜻으로 트레이딩을 하는 노하우를 찾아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 거래소 지수는 2700 돌파했어요. 제가 그래서 더 억울하고 아쉽다는 뜻이에요. 2700은 3월달 안에 돌파량률 90% 맨날 그렇게 떠들었는데 오늘 진짜 돌파를 했네요. 2718포인트. 차트가 이제 2700을 돌파함으로써 거의 2022년 4월, 3월 뭐 요때의 지수대가 되니까 여기서 이제 좀만 더 가면 거의 뭐 2022년 초. 또 하나는 이게 overshooting이 살짝 나왔다고 볼 수도 있어요. 왜냐면 거래소 대비 코스닥을 보면 사실 차트는 요런 차트가 만들어지는 게 사실은 제가 오늘 요런 지수를 요렇게 예상을 했거든요. 그래서 약간 개파락에 양선 또는 아래꼬리 달리고 이렇게 힘 있는. 근데 거래소는 확실히 2700포인트 돌파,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에 돌파 매매라는 말이 유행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예전부터 제시 리버모어 때부터 100년 전부터 있었던 얘기니까 뭐 돌파 매매는 내 거야 또는 뭐 돌파 매매의 대가 이런 거는 없습니다. 왜? 제시 리버모어가 처음 했던 거니까. 추세 매매, 돌파 매매, 신고가 매매. 그래서 저도 그 책에서 영향을 받아서 제가 만든 삼박자 투자법에도 신고가 매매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전고점 돌파하는 그 지점에서 굉장한 overshooting이 나오는데요. 딱 오늘 거래소 지수가 그랬던 것 같아요. 2700을 돌파하면서 강력한 양선이 나오면서 코스닥과는 사뭇 다른 그런 차트가 나왔습니다. 그쵸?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수는 너무 좋네. 지수는 너무 좋네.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코스피 200 종목에서 코스피 200에서 삼성전자는 오늘 0.27% 상승, SK하이닉스 1% 하락, LG에너지솔루션 하락, 삼성바이오로직스 상승, 현대차 상승, 기아 2% 상승, 셀트리온, 포스코홀딩스, KB금융 1% 상승, 삼성물산 3%. 그래서 시총 탑10까지만 보면 오늘 뭐 그렇게 대단히 좋은 장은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죠. 왜냐면 1위 삼성전자가 지수보다 약했고 2위 SK하이닉스와 3위 LG에너지솔루션 심지어 마이너스예요. 1, 2, 3위가. 그러면 오늘 지수가 왜 이렇게 강했지? 특수한 업종들이 많이 강했는데요. 밸류업 정책 수혜주들이 오늘도 한 번 더 갔습니다. 그래서 DB손해보험, 하나금융지주 뭐 이런 종목들의 강세가 있었고요. 그리고 오늘 중공업주, 제가 좀 무시하는 중공업주, 삼성중공업, HD현대중공업, 두산밥캣 뭐 이런 종목들. 그래서 조선주, 중공업주, 자동차주 이런 종목들의 지주회사까지, 두산, CJ, 지주회사까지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른 종목군은 제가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그렇지만 관심을 가질 필요는 있고 뭐 자기 포트에 뭐 한 15% 20%까지는 편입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금융주, 지주사, 중공업주 이런 애들이 올랐습니다. 상대적으로 기술주 라인은 조정을 받은 거죠. 반도체 1위, 2위가 더 조정을 받았으니까. 그래서 거래소가 코스닥 대비 강했다. 여기까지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거래대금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서 삼성전자 0.27%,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서 삼성전자보다 거래가 많이 된 종목은 없습니다.
네.
그 다음에 바로 SK하이닉스니까 오늘은 특수한 특별한 업종이나 테마 종목군이 없었다고 보시면 돼요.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가 그냥 딱 시총 순서대로 거래대금 금액이 나왔고요. 그 바로 아랫단에 HLB, 그래서 오늘 제약바이오에서 HLB 그룹주가 아직도 살아있구나. 어제 같은 경우 변동성이 굉장히 컸었거든요. 아랫꼬리의 저점이 어제 마이너스 15%였는데 오늘 플러스를 또 내고 마감을 했고요. 삼성중공업 아까 말씀드렸죠. 조선주 오늘 13% 올랐고요. CCS 초전도체 10% 올랐고, KNR 시스템 신규 상장주 16%, 삼성 SDI는 오늘 조정 마이너스 2.9%, 두산에너빌리티는 4% 상승, 시노펙스가 오늘 조금 안 좋은 차트가 나왔어요. 그 이유는 오늘 12%까지 올랐거든요. 지금 바닥 대비 굉장히 급등을 한 위치에서 12%까지 오르는 양선이었는데 시초가에서 양선으로 10% 오르다가 종가가 마이너스 18%면 음선이 꽤 크죠. 음선이 꽤 크고, 그리고 사상 최대 거래량은 아닌데 그래도 최근 거래량으로는 대량 거래거든요. 그래서 조금 안 좋은 차트, 너무 오후장 급락이 나온 차트, 분차트 보시면 알 거예요. 분차트 보시면 거의 오전장에 시작하자마자 플러스 막 내다가 오후장 11시부터 급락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서 좀 안 좋게 마감했다. 현대입스 신규 상장주 오늘 등락 현황 보겠습니다. 툴젠 5천억짜리 제약바이오죠. IOK 190억이니까 뭐 볼 필요도 없고, 상지카일룸 500억짜리, 판타지오 400억짜리. 그래서 오늘 상한가 종목들은 툴젠 제외하고는 다 뭐 200억, 300억짜리니까 큰 의미를 둘 수는 없고, 선익시스템 4천억짜리 최근 계속 양선 나오더니 오늘은 25% 상승이 나왔고요. 삼성중공업 대단하네요. 삼성중공업 8조짜리 13% 올랐습니다. 13%. 한화오션 8조짜리 오늘 11% 올랐습니다. 오늘 중공업주들 동반 상승 나왔고요. 바이넥스 오늘 10% 상승. 비올 어제 올랐는데 이틀 연속 오르네요. 10% 상승.
대한전선 10% 상승. 대한전선도 1조짜리. 그래서 오늘 뭐 1조, 5조, 10조 이런 애들이 top 30개 들어와 있죠. 한화오션이 8조, 삼성중공업이 8조, 대한조선이 1조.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오늘 2700을 어제는 장중 터치를 했고요. 오늘 종가 기준으로 2700을 돌파를 했고, 그래서 이 기세를 사실은 모아갈 필요는 있어요. 이 기세를 모아간다면 저는 2750에서 2800까지도 그냥 가볍게 갈 수 있어요. 이 기세를 모아가면. 근데 이제 뭐 또 한번 조정받아서 2700 밑으로 내려가면 조금 이제 에너지 비축 과정이 필요한 거죠. 에너지 비축 과정을 거친 다음에 올라가던, 계속 올라가던 상반기에 2800 터치, 종가 기준으로 돌파, 충분히 가능한 위치라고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업종별로는 오늘 거래소의 지주사, 조선주, 금융주, 제가 좋아하는 기술주 라인보다는 비기술주 라인에서 오늘 강세가 나와서 코스닥은 조정을 받았고 거래소는 쉽게 올라갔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좀 기분이 안 좋아 보인다고요? 돈 잃고 속 좋은 사람이 어딨냐? <laughs> 여러분들 또 다 이해하시잖아요. 여러분들 맨날 화난 얼굴 있지 않나요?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뭐 장막 마감했을 땐 조금 힘들더라도 또 웃으면서 이겨내시고. 그래서 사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파생의 대가 중에 한 분이 직원들하고 탁구를 치고 원래 하던 대로 했다고. 저는 원래 오늘 우리 직원들하고 스크린 골프 오랜만에 한번 같이 치려고 예약을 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직원들하고 재밌게 스크린 골프도 치고, 또 우리 2주 후에 우리 밸런스 골프의 첫 스크린 골프 모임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사실 사전 답사입니다. 사전 답사로 스크린 골프장 예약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곳에서 2주 후에 이제 한 20분, 25분 규모로 예약을 할 거예요. 그래서 공지가 다음 주 월요일쯤 나가면 선착순으로 이렇게 배정을 받을 것이고, 그리고 나는 밸런스 골프에 가입하고 싶었는데 뭐 링크가 어디 있어? 오늘 댓글에 밸런스 골프에 댓글이 달릴 거니까 여러분들 아직도 모르셨다면 오늘 지원하시면 됩니다. 2주 후 목요일날 첫 모임이 있습니다. 시간은 아마 7시가 될 것 같아요. 직장인들도 고려해서 여기까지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힘도 없으니까 오랜만에 립싱크로 두 번째 줄까지 시작!
나는 10년 안에 100억 부자 될 거야. 이세무사 부자 공식 지하라면 돼. 화이팅!
To survive the stock market, we need to learn our ways.
I C U. 아, 더워. 이렇게까지 해야 돼?
세금 신고 부탁드려요!
알겠습니다. 세무사는 거둘 뿐.
하나, 둘, 셋! 이자!
세금 신고 완료!
마구! 마십! 성공했어! 아, 죽을 뻔했네. 아, 나 보험가입 돼 있지? 보험가입은 밸런스 에셋에서. Don't think! Just do! 지금 가입하라고!
유튜브 멤버십 가입했어?
아니요.
제발 가입해. 이러다 다 죽어.